이젠 괜찮은데 사랑 따윈 저버렸는데.
전남대학교의 국립대학 육성사업 성과 전시관에 메타버스에 있다고? 한번 들어가 봐야겠다.
음. 오, 어, 되게 많은 걸 했다, 전남대학교. 메타버스 이런 게 있다고? <gasps> 대박.
어? 여긴 제일 전시관? 뭔가 여기에 느낌이 사람 있는 것 같은데? 어? 전남대학, 잠깐 누구야 이분? 전남대 미컴과 훈남? 한번 여쭤볼까요? 미컴과 훈남? 놓칠 수 없죠. 너로 정했다. 완전 훈남이면 엄청난 <laughs> 훈남이라는 건데 너무 기대가 되는데요, 여러분? 무조건 섭외 요청 들어갑니다. 음, 일단 성함부터 여쭤볼게요. 한재웅 씨?
바나나의 인터뷰이 프로그램에 참여해주실 수 있을까요?
완전 좋아한다. 여러분, 섭외 성공입니다. 메타버스에서 오프라인으로 하나, 둘, 셋! 저희가 국립대 육성사업 성과 전시관에서 만나본 한재웅 씨를 모셔봤습니다.
와.
네, 일단 먼저 본인의 자기소개 해주시죠.
네, 전남대학교 미디어 커뮤니케이션학과 이일학번 한재용이라고 합니다.
전남대학교 미디어 커뮤니케이션학과. 근데 미디어 커뮤니케이션은 뭘 배우나요? 저는 한 번도 저희 학과는 이런 게 없거든요.
자, 미디어 커뮤니케이션 학과에서 뭘 배우냐면요, 뭐 언론, 방송, 광고, 뭐 라디오, 뭐 영, 영상 이런 것들을 이론을 배우기도 하고 실습으로 저- 직접 우리가 만들어 보기도 하고 뭐 그런 약간 재밌는
네. 음. 오. 오.
재밌는 학과예요.
왜 미디어 커뮤니케이션 학과를 선택하셨나요?
제가 왜 이 학과를 선택했냐면요, 고등학교 일 학년 때 이제 배우가 하고 싶었습니다.
음. 배우.
예, 배우가 내가 다녔던 수학학원 다 끊고 배우하고 연기학원에 등록을 했습니다.
어.
그게 확실히 입시 연기는 좀 다르더라고요.
아, 그죠.
네, 그래서 연기를 배우러 갔는데 약간 그 서브도 하나 배워야 돼요. 발레나 이런 걸 배워서 그 해야- 재능이랑 장기?
발레? 오.
약간 이런 게 하나가 있어야 돼요. 그래서 거기 가서 발레를 이렇게 하고 있는 거예요.
아, 네.
저 혼자 이렇게. 제가 이제 거기서 남자는 저밖에 없었거든요. 그래서 여자분들이랑 이제 앙뚜 앙뚜 막 이러면서 발레를 하고 있었는데 너무 좀 그, 그런 거예요.
아.
이게 아 이게 내가 생각하는 게 아닌 것 같은데? 그래가지고 엄마 나 이거 안 될 것 같아 하고 한 달 만에 이제 때려치고 빨리 펜을 잡아야죠.
오. 그러셨군요.
이게 또 고등학교도 한 번 놓치면은 바로 큰일 납니다.
네, 그죠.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네.
그죠. 그래서 이제 미디어 커뮤니케이션 학과에 오신 거군요.
그래도 뭔가 이런 영상에 나오는 건 하고 싶은데 그게 관련된 게 뭐가 있을까 하다가 오, 여기 괜찮겠다.
음.
약간 방송도 찍고 뭐 영상 이런 것도 배우겠네 하고 하다 보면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이러면서 <laughs> 이렇게 뭐 나오고 또 하고.
어? 오.
네. 네.
네, 진짜 어, 너무 대단하신 거 들어보니까 엄청난 서사가 있는 것 같아요. 요즘 방학인데 뭐 하고 살고 계세요?
네. 저는요 요즘 뭐 딱히 하는 건 없고 그냥 헬스도 하고 있고.
어, 헬, 헬스요? 어, 어쩐지 약간 좀.
예? 그럴 리가 없는데 얼마 안 돼가지고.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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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이게 또 근육이 잘 붙는 체질이신 거 아닐까요?
<laughs> 네. 아, 그럴, 아, 그럴 수도 있죠.
네.
예.
어, 그러면, 그러겠어요.
예. 그럴 수도.
약간 살짝, 어, 포스가 느껴지더라고요.
아, 그쵸. 네. 아, 그래요?
헬스를 아직 딱 시작한 나이, 열정과 이런 에너지가 나타나더라고요.
아, 네. 아, 네.
그러면 혹시 지금 저희 피디님이랑 알고 계신 사이라고 전 들었는데, 네, 섭외를 또 피디님이 요청을 해주셨거든요.
아, 그쵸. 네. 네.
또 좋은 친구라고 해가지고, 아, 피디님과는 어떤 사이인지 어떻게 알게 되셨는지 친하신가요?
아, 그러니까 대학 동기입니다. 그 같은 이십일 학번이고
아, 음.
제일 처음에 친해진 여자 동기였어요. 네.
진짜요? 저도 피디님 되게 좋아하거든요.
어?
피디님이 이, 어, 저는 피디님이 제 눈에 너무 사랑스러워요.
네. 왜 좋아하시죠? 예?
<laughs> 아, 제가 피디님과 이제 활동을 같이 하면서 딱 느낌이 오더라고요.
네.
아, 이 피디님과 함께 일을 하면 저는 저의 이런 끼나 저의 매력을 좀 더 잘 보여줄 수 있겠다 생각을 했는데 피디님이 저를 선택해 주신 거예요, 무려.
아, 음. 예?
제가 이제 기획, 네, 기획안을 여러 개를 같이 냈었거든요.
선택을 했어요? 아, 음,
출연을 하고 싶은 사람들이. 근데 이제 피디님이 어, 저는 예림 씨와 함께 하겠다.
음.
이래서 저를 선택해 주셔서 감사하게 찍고 있습니다.
아, 아, 예, 성함이 예림 씨예요?
전남대학교까지 왔어요. 아, 네, 전 진예림입니다.
네. 아, 성함 이제 알았어요.
네. 어, 맞아. 아, 진예림이고 여기선 제가 이제 뚜나나로, 뚜나나. 뚜, 뚜나나는 뚠양이라고 제 별명이 뚠양이거든요.
뚜나나? 뚱냥이요?
네, 왜냐하면 제가 뚱냥이 같은 표정을 되게 잘 짓는데 약간 좀 뚱한 표정이 있어요.
어, 그 표정이 뭐예요?
이거는 조금 top secret이라 가지고 알려드릴 수 없어요.
아, 진짜요?
네, 거기서 이제 저 제가 이제 아나운서 준비를 하니까 그래서 뚜나나로 바뀐 거죠.
오, 뚜나나.
네.
네, 뚜나나 씨 질문 진행해 주시죠.
네, 아, 질문 진행하겠습니다. 대학 생활을 하면서 갖고 있는 낙이 있나요? 전남대학교 미컴과에서 대학생활 하면서 음, 좋았던 점?
저는 이 대학 생활의 가장 좋은 점은 이렇게 사람을 쉽게 만날 수 있다는 것 같아요.
음,
이렇게 여기 피디님이나 여기 도와주신 스태프분이나 이렇게 다양한 친, 치, 치, 선배, 후배, 이제 동기들 만나잖아요.
어, 네.
이제 그분들이랑 친해지고 맛있는 거 먹고 하면 진짜 그거만한 행복이 없는 것 같아요.
맞아요.
네, 그게 대학 생활에서 제일 중요한, 아니 즐거운 낙인 것 같아요.
음. 대학 생활에서 이렇게 사람을 많이 만나셨다고 했잖아요.
네.
지우고 싶은 순간이 있었나요? 또 창피했던 순간이나 그런 게 있으셨을까요?
지우고 싶던 순간이요.
네.
제가 이제 작년 엠티를 갔는데 거기서 이제 뽑기를 한단 말이에요. 그 이제 경품을 주는데 경품을 받는 대신에 뭐 장기자랑을 하- 해야 돼요. 근데 제가 뽑혔어요 거기에 이제. 근데 노래를 불렀단 말이에요.
음.
근데 노래를 너무 못 불러서 진짜 이제 비와 당신 하나 불렀거든요.
오. 어, 어떤 노래 부르셨는데? 지금 한 곡, 비와 당신, 어, 한 곡 해주실 수 있을까요?
네. 흑역사 지우고 싶은 건데 왜 또 만들라고?
<laughs> 아, 이게 통편집 해드릴게요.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통편집.
<laughs> 이젠 괜찮은데 사랑 따윈 저버렸는데.
네, 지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기까지 해주시면 감사합니다. 어, 다시 토마토가 되실까봐, 그죠?
아, 네. 아, 지금 어, 네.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러면 이제, 어, 재용 씨에게 전남대학교란?
아, 전남대학교는 제 진짜 청춘의 전부입니다.
청춘의 전부.
청춘의 전부. 아직까지 청춘의 전부.
음, 아직까지.
네. 뭐 더 살면서 더 생기겠지만 아직까지는 여기만한 데가 없다.
음.
이 청춘 즐길 때가.
어, 어, 재용 씨가 원하는 그런 본인의 커리어적인 거 아니면 성공했던 모습을 생각하면서 십 년 뒤에 나에게 영상 편지 한번 해주시죠.
아, 재용아, 돈 많이 벌었지? 어, 돈 너무 팍팍 쓰지 말고 적금도 하고 집도 사야 된다. 집이 제일 중요해, 재용아. 행복하게 살자. 행복하게 살고 있지? 그러길 빌게. 수고하고 다음에 보자. 그래, 잘했어.
제가 다 눈물이 날 것 같아요.
눈물 왜 나죠?
<laughs> 아니, 아니 본인의 미래 모습에게 또 성공한 모습에게 약간 마지막에 그 그래 여기서 할게 안녕 마지막 인사까지 진짜 너무 감동적이네요.
<laughs> 아, 그럴 수 있죠. 음, 음.
네, 지금까지 이렇게 전남대학교 미디어커뮤니케이션학과 한재웅 학우님과 함께 인터뷰 해보았습니다. 다음 인터뷰인은 누구?
그 사인 한 번만 해주세요.
<laughs> 네, 사인이.
네, 사인.